여러분, 미국 정부가 원자력 발전에 역대급 베팅을 시작했대요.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원전 기업인 웨스팅하우스와 손을 잡고 무려 800억 달러를 들여 미국 전역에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를 짓기로 합의했어요. AI와 데이터 센터 때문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확실한 에너지인 원자력을 선택한 거죠. 더 흥미로운 건 파격적인 조건이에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해서 웨스팅하우스의 기업 가치가 300억 달러를 넘기면 29년쯤 주식시장에 상장할 수 있는데요. 이때 미국 정부가 최대 8%의 지분을 가진 주요 주주가 될 수도 있대요. 정부가 단순 지원을 넘어 사업 파트가 되겠다는 거죠. 이러한 움직임 왠지 익숙하게 느껴지시죠? 지난 8월 미국 정부는 반도체 기업인 인텔에 약 90억 달러의 보조금을 지분으로 전환하며 10%에 가까운 지분을 확보한 사례가 있어요. 희토류나 리튬 같은 핵심 광물 스타트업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대출을 지원하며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를 받기도 했고요. 또 양자 컴퓨팅 기업 지분 매입에 대한 이야기가 돌기도 했잖아요. 이렇듯 또 한번 정부가 적극적인 투자자로 나섰습니다. 사실 웨스팅하우스는 과거에 원전 건설 비용 문제로 파산까지 했던 아픈 역사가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정부라는 가장 강력한 전주를 등에 업었으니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죠. 과연 미국의 이 거대한 베팅이 원자력 르네상스를 다시 불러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미국 주식 더 알고 싶다면 프로필을 누르고 머니네버슬립 채널로 놀러오세요. 더 많은 콘텐츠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